물론입니다. 아래는 오천 자 이내로 구성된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GV80 리뷰용 유튜브 스크립트입니다. AK AutoExpert 채널 소개로 시작하며 인트로, 외관, 성능, 실내, 안전기능, 가격, outro 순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분량은 약 사천구백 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문 채널 AK Auto Expert입니다. 오늘은 럭셔리 SUV 의 새로운 기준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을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디자인, 성능, 실내, 안전기능, 가격까지 모두 확인해보세요. 체크 표시 외관 디자인. 이천이십오 지브이팔십 외관은 고급스러움과 강인함이 공존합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더 넓고 날렵하게 바뀌었으며 quad 엘이디 헤드램프는 한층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측면은 길어진 휠베이스와 대형 이십이 인치 휠로 존재감을 더했고 후면부는 얇아진 rear lamp와 dual 머플러 디자인으로 고급 SUV 품격을 완성했습니다. 체크 표시 퍼포먼스 ampersand powertrain. 이천이십오 지브이팔십은 두 가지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첫 번째는 이 점 오 엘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삼백사 마력과 사십삼 킬로그램 엠의 토크를 자랑하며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는 삼 점 오 엘 브이식스 터보 엔진으로 삼백팔십 마력과 오십사 킬로그램 엠 토크로 다이내믹한 주행 성능을 보여줍니다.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과 함께 서스펜션도 개선되어 고속에서도 안정적이며 도심과 오프로드 모두에서 뛰어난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체크 표시 실내 디자인. 실내는 진정한 프리미엄 감성을 담았습니다. 대시보드를 따라 펼쳐진 이십칠 인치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를 통합했으며 가죽과 real wood, 알루미늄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감을 극대화합니다. 이 열은 독립 시트와 reclining 기능, 그리고 전동 커튼까지 탑재되어 브이아이피 수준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십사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를 갖춘 뒷좌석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십팔 스피커 렉시콘 오디오 시스템은 몰입감 있는 드라이빙 환경을 선사합니다. 체크 표시 안전 및 첨단 기능. 지브이팔십은 제네시스 스마트센스 기술이 대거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차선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의, smart cruise control 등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특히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과 함께 작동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운전자의 시야를 방해하지 않고 정보를 제공합니다. 또한 운전자가 차량에서 내릴 때 후방에서 접근하는 차량이 있으면 경고를 주는 안전 하차 보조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매우 유용합니다.
체크 표시 가격. 이천이십오 제네시스 GV80 국내 출시 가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 점 오 터보 모델 약 칠천이백만 원부터 삼 점 오 터보 모델 약 팔천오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옵션 및 트림에 따라 일억 원을 초과하는 구성도 가능합니다. 풀옵션 기준으로는 프리미엄 사운드, 마사지 시트, 어드밴스드 패키지까지 모두 적용됩니다. 체크 표시 마무리 ampersand 구독 요청. 럭셔리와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이천이십오 GV80, 과연 최고의 프리미엄 SUV 자리에 어울릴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최신 자동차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AK AutoExpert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핀 참고사항. 이 스크립트는 최대 오천 자 기준으로 최적화되었으며 유튜브 음성 영상에 맞춰 간결하고